네, 먼저 저랑 같이 오신 저희 어머님, 저희 오남매 키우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. 그리고 저희 누님들 어린 동생 받아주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그리고 여자친구 고무신 거꾸로 안 신을 거라 믿고 갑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
엄마, 돈 달라고 해서 미안해. 제대해서 돈 벌어서 꼭 갚을게. 야, 친구들 진짜 고맙고. 아, 은정아, 오빠 2년만 기다려줘. 사랑한다!
제가 사고를 많이 치고 다녔어요. 그래서 좀 부모님한테 또 죄송한 것도 있고 이렇게 이 자리 빌어서 부모님께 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또 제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가 3일 전부터 지금 잠수를 타갖고 연락이 안 돼요. 원래 같이 올라가서 같이 못 왔거든요, 지금.
어머, 어떡해.
남자가 되려고 군대 왔으니까 그래도 제가 남자가 돼서 돌아가겠습니다. 부모님 사랑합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
너무하신다.
여자친구 잠수는 좀 너무했네요.
아, 소중한 친구 난세야, 10월 4일이 다가왔구나. 오늘 입대하는데 힘내고. 아, 난세야, 어떡해.
울진 않네요.
내가 기다려줄게, 난세야. 힘내라. 사랑한다.
진짜요?
저는 이번에 아이가 둘째 아이입니다. 올 때의 마음은 둘째이기 때문에 첫째를 지나봤기 때문에 마음이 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면서 예전에 어른들이 열 손가락 아프지 않다는 말을 마음에 되새기면서 여기에 입대소를 들어오기 전에 우리 아이와 손가락 걸고 약속을 했습니다. 아빠는 너가 복무하는 동안에 아빠는 아빠의 자리에서 너를 떠올리면서 제대하는 날까지 열심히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10개, 100개를 이룰 테니까 너도 아빠하고 약속을 지켜서 건강하게 제대해라. 이렇게 손가락을 걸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 박병준과 여기 700 동료 장병 여러분께 건강한 제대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멋진데요.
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온 박민우라고 합니다. 차은에 좀 나와줄래? 나온다, 나온다.
나온다. <laughs> 역시
내가 장난도 많이 치고 그랬는데 다 받아줘서 고맙고 내 믿고 기다려준다 해서 고맙다. 근데 너무 친해졌다고 해서 남자친구 옆에서 트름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. 근데 그런 모습도 내가 다 좋아해줄게. 그리고 오늘 버스 타고 올 때 내가 오줌 마려워갖고 죽을 뻔했는데 옆에서 손 잡아주고 힘내라 해줘서 진짜 고맙다. 그리고 우리 이제 내일이면 사귄 지 20일이네.
네.
아, 이게 반전이 있는 애네. 반전이 있네.
뭐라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군대 가기 때문에 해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그리고 대구 계신 어머니 아버지 군대 잘 다녀올게요.
그 정도면은 뭐 근데 아직까지 그 생리현상을 튼다는 건 조금 여성분이 조금 많이 밝네요. 네.
사랑해요.
20일 됐군요.
네. 아, 과감하네요. 네.
보통 군대 가기 전에 남자분들 많이 안 사귀는 거거든요. 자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요즘 친구들은 많이 만들어 놓고 가더라고요.
바뀌었구나, 문화가.